K리그가 이 주간 휴식기였죠. 뭘 할까 고민도 하고 그랬는데 K2 좀 다뤄달라 라는 댓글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K2를 너무 모릅니다. 그래서 K2를 아실 법한 분에게 가르침을 부탁해봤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정말 반갑습니다.
아우, 영광입니다.
예. 아, 제가 더 영광입니다. 녹화는 일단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대화하듯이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혹시 뭐 잡음 같은 거 괜찮으신가요, 지금?
잡음 뭐 그냥 그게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오늘은 처음부터 그냥 선생님 노릇을 시켜버려가지고 제가 <laughs> K리그 투를 아예 몰라요.
<laughs>
거의. 제주가 이 부에 내려왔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보긴 봤거든요, 경기를.
아, 네네.
막 한숨 푹푹 쉬면서 그렇게 막 보다가 기억이 삭제됐어요. 그러면 오늘 질문 좀 해볼게요.
케이투가 요상해요. 안양이 감독이 바뀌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이 막 신통치 않았는데 귀신같이 일 등을 달리고 있고, 그리고 이 위부터 구 위까지 승점차가 팔 점밖에 안 나는 레전드 진흙탕 싸움.
음. 아, 그쵸. 그러니까요.
그리고 예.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거. 예.
그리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 아주 빵빵한 보강을 한 성남이 귀신같이 꼴찌를 하고 있는 것.
아, 성남이 보강을 잘했었군요, 겨울에.
아, 굉장히 잘해서 우승 경쟁을 뭐 이랜드랑 성남에서 한다 이런 말들이 있었어요.
아, 진짜요? 어.
근데 막상 까고 보니까 안양이 일 등하고 성남은 꼴등하고 있고.
진짜 K리그는 진짜 알 수가 없네요, 진짜. 저도 강원이 일 등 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뭐 아직 결과는 안 나왔으니까.
그리고 수원이라는 팀이 사실 케이투가 어울린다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처음으로 내려온 거기도 하고. 그런 수원이 이제 한 오월 달에 크게 내리막을 걷다가 이 변성환 감독하고 타이트하게 반등하고 있는 것도 좀 이슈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알기로 열 경기인가 열한 경기 무패하고 최근에 한 경기 졌을 겁니다.
아, 대단하네.
네. 지금 수원이 오 위이긴 한데 사실 이 이 등이랑 이 점 차밖에 안 나가지고 한 번 이기면은 이 등도 하고 일 위 안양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정도거든요.
그러네요. 다른 또 있을까요?
어, 크게 생각나는 건 없고, 아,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그 편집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별건 아니고 <laughs> 성남이 팀은 꼴찌인데 득점 선수 일 위가 성남이에요.
아, 그거 봤어요. 특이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분석하기로는 그 득점이 일인데 득점 한 이십이 순위 안에 같은 팀 동료가 없다. 그러면 그 몰아주기거든요. <laughs> 그 원, 원투 스타일 순위가 낮아요, 제가 알기로.
맞습니다. 저희가 또 대한민국의 주전 스트라이커였던 이정협 선수를 가지고 있거든요. 아직 데뷔골을 못 넣었습니다.
아.
어이구야. 그 시즌 초부터 뛰었는데요?
네네.
어이구야. 뭐 폼이 부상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예. 아니 뭐 부상 없었고 꾸준히 출전하고 제가 알기로 스무 경기 넘게 나왔을 겁니다.
아, 이거 어떡하냐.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아.
예. 이 정도가 이슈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얘기해보니까 성남이 이슈가 좀 많네요.
아. 그 네네네.
아, 이슈 하나만 더 말할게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성남이 올해 감독이 두 번 사라졌어요.
두 번 두 번이나 그랬어요?
감독하고 네, 이기영 감독과 최철호 감독이 사라져서 이제 감독 공모전을 진행을 했는데 감독 필수 원오원이라고 팬들이 그랬는데 그 감독 공모전 결과가 적격자 없음이 나와서 현재 성남은 감독이 없습니다.
어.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저기 코치님이 하고 계신 거예요, 잠깐?
네. 그 감독 대행을 이제 김혜영 감독 대행이 이제 지휘를 했거든요. 두 경기인가 세 경기.
아.
그러고 이제 그만둔다고 했습니다. 감독 대행을.
아.
정말 아무도 없어요.
어. <laughs> 그러면 주장 주장이 통솔하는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이 윤영선의 선수 겸 감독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laughs>
아, 이런 속사정이 있었군요. 제가 몰랐네요. 아, 참 안타깝네요. 그리고 각 팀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서 팀 특징이나 뭐 소개해 주고 싶은 선수.
어, 그 모든 팀을 하기는 약간 빡셀 것 같고 특색 있는 것만 좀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안양은 뭔가 느낌이 되게 일 점 오 부라는 느낌이 강해요.
음.
항상 케이투에서 승격권에 있고 승강 플레이오프도 가고 아니면 막 선두권을 다투고 이러는데 실제로 승격을 한 적은 없거든요. 근데 그런 안양이 경기가 열 경기 정도 남은 시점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양이 과연 올해는 진짜로 승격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또 안양이 신기하게 성남 같은 경우는 지금 득점 선두 선수를 보유하고 있잖아요.
네. 네.
안양은 제가 알기로 지금 팀에 다섯 골 이상 넣은 선수가 없어요.
아, 그 골고루 넣는구나.
네, 굉장히 골고루 넣고 있어요. 성남이랑 정반대로. 이 정도가 관람 포인트 같고 전남은 대량 실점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공격을 하는데 <laughs> 넣는 만큼 먹힌다?
그 공격이 괜찮은 편인가 보네요, 그래도.
네, 공격은 최다 득점일 겁니다, 리그에. 어, 아니네, 아니요. 헷갈렸네요. 죄송합니다. 오십일 골은 이랜드고 그 다음이 이제 전남이에요. 이랜드는 이제 시즌 시작 전에 승격 일 순위라고 뽑혔어요. 성남이랑 같이. 겨울에 보강을 너무 잘했다. 막상 뚜껑을 까보니까 둘 다 초반에 좀 헤맸습니다.
음, 초반에.
그래도 이랜드는 금방 정신을 딱 차리고 이제 궤도권에 진입을 해서 삼 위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이랜드도 이천십오 시즌에 처음 창단할 때 되게 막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네.
바-, 승격을 몇 년 안에 해서 몇 년 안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 나간 팀을 만들겠다라는 그 비전을 실제로 팬분들한테 공개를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아직까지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를 나가보지 못한 팀이라 올해 약간 칼을 갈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아, 승강 아, 승강도 못 올라갔다.
예, 제가 알기로 준 플레이오프 한 번 갔을 겁니다.
아.
올해 이랜드는 약간 안양처럼 올해는 진짜 다르다 이런 느낌.
아.
그리고 충남 아산은 이 팀이 <laughs> 페이스가 중간에 한번 엄청 좋았어요. 그래서 막 성남이 사 대 영으로 지기도 하고 막 연승을 엄청 달리면서 그래가지고 만약 수-, 이 순위표대로 시즌이 끝난다면은 수원이랑 충남아산이랑 이랜드랑 셋이 붙어가지고 한 팀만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에 가잖아요.
어. 네.
어, 누가 갈지 진짜 모르겠다. <laughs> 어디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 정도로 아산이 지금 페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 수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변성환 감독이 오고 나서 흐름을 제대로 타서 사실 저는 안양보다 수원이 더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그 변성환 감독이 성남 감독 대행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변성환 감독이 지휘한 경기가 성남 이천십육 시즌 승강 플레이오프 두 경기였어요. 결국 둘 다 비겨가지고 성남이 강등당하긴 했는데 근데도 약간 성남 팬들이 저 감독 잘 키워서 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할 정도로 <laughs> 네.
아. 그쵸. 그게 이상하게 자기 팀에서 나가면 잘해요, 이게.
네, 성남이 놓친 감독이 변성환 감독, 이정효 감독, 남길 감독, 김학범 감독 좀 많습니다.
네. 아. 아 이해합니다. 저도 저 이정효 감독 같은 경우는 제주 코치에 있다가 가 가지고 좀 아 아깝다는 느낌이 좀 막 네 아무튼 뭐 지난 거 말해 봐야 뭐.
아, 그쵸. 네.
또 얘기할 거 있을까요?
어, 부산 정도까지만 해도 되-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또 부산 팬분한테 혼났었거든요.
어 왜요?
유튜브 영상 중에 명가 논쟁이라는 영상을 한번 올- 올렸어요.
네네.
K리그에서 누가 제일 명가냐 이런 식으로 북이들이 떠- 싸우는 거였는데 전북이 나오고 성남 까까북이 나오고 수원 수북이 나오고 서울, 포항 이렇게 나왔는데 부산을 제가 안 넣은 거예요.
네. 네.
깜빡하고.
아 안 나와서.
네, 부산 또 명가잖아요, 굉장히. 그래서 부산 팬분한테 혼났어가지고 부산까지는 한번 제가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laughs> 부산 세 경기 무패로 나쁘지 않은 페이스 달리다가 또 휴식기 들어가가지고 정비했을 거라 부산도 육 위긴 한데 한 경기 이기면 여기도 삼 위까지 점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산도 이 서울 이랜드부터 부산까지 네 팀이 플레이오프에서 한번 시원하게 맞붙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밌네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거.
케이투에 지금 수원, 부산, 성남 세 팀이 갖고 있는 개수만 해도 열다섯 개인데. <laughs>
<laughs> 아 갑자기 별 이야기는 갑자기 왜 하는 거예요?
아, 그 명가라고 부를 수 있는 세 팀 중에 한 팀이라도 좀 올라가야 되지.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까북님이 생각하기에 최고의 팀과 최고의 감독님이 누구였을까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제가 수원에 변성환 감독님 오시기 전까지는 유병훈 감독님이었어요.
아 안양이요?
제가 알기로 초임 감독이신데 안양이 원래 일 위 할 거란 예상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일 위에 딱 유지를 시키고 있는 걸 보고 유병훈 감독님이 올해 최고의 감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변성환 감독님이 수원을 딱 제대로 바꾸는 걸 보고 변성환 감독님이 최고의 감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성남에 대해서, 성남의 미래에 대해서 제가 좀 궁금해가지고 왜 이렇게 됐을까요? <laughs>
아, 이 저도 이게 굉장히 미스테리하거든요.
<laughs>
아, 이 성남이 스쿼드 이 멤버 한 명 한 명만 따지면은 굉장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아, 스쿼드는 괜찮다.
한때 국가대표 주전 공격수였던 이정협 선수도 있고 한 골도 못 넣으실 줄은 몰랐지만, 그리고 이 아무래도 축구를 하는 게 감독에 의한 그런 게 많잖아요. 그 감독님이 한 시즌에 두 번이나 바뀐 게 좀 크게 문제지 않았을까.
그러면은 안 바뀌는 게 나았을 거다 이 말씀이신가요?
아, 물론 그 첫 번째 이기현 감독님은 바뀌는 게 제 감독님도 약간 아쉬움이 있었지만 뭔가 전체적으로 본인의 전술을 입히는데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기회를 더 받았 아, 그러니까요. 이게 한 시즌에 두 번 바뀌는 게 참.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적격자 없음 감독님 대참사가 터졌는데 이 빨 네네.
근데 그 아까 공모했다고 하셨던 게 그 성남 구단에서 공모했다라는 거예요?
그쵸. 구단에서 이제 공개 채용을 했더라고요.
아.
저는 축구를 저도 그렇게 오래 본 건 아니지만 십 년 좀 넘게 봤는데 공개 채용한 건 처음 봤어요.
어, 저도요.
그 와중에 또 아무도 없는 것도 처음 봤어요.
아니, 저도 처음 들어보는 얘기예요. 어, 저도 신기하네요. 이런 일은. 그러면 미래는 어떻게 보세요?
아, 일단은 뭐 누구든지 감독이 일단 와야 될 것 같고 그 감독님의 색을 입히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 상태로 가면은 내년에도 뭐 쉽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선수는 승격할 수 있을 만한 자원이라고 보세요?
겨울 이적 시장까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또 지금 상황이 돼버리니까 의구심이 <laughs> 조금.
아. 기대에 못 미치는 선수들도 있었나 보네요.
누구라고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뭐 전체적으로 체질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 알겠습니다.
저- 성남이 강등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 저번에도 한번 강등당했던 적이 있다 보니까 그때도 이제 거의 주전 선수 다 지켜서 승격을 당연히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못했거든요.
음, 예. 아, 그쵸. 네.
그때도. 그때 이제 선수단부터 싹 다 리빌딩하니까 올라갔는데 이번에도 거의 거의 새로운 개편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리빌딩을 해야 되는데 이 선수만큼은 남기고 싶다. 누구?
어, 득점 일 위 후이 선수.
아, <laughs> 득점.
<laughs> 다른 팬분들한테 탐난다는 소리가 많이 들려오는 선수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이거 뺏기면 안 되겠네요. 오늘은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저 때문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짜.
<laughs>
다음에 기회 되면 연락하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재밌었어요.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이렇게 까북님의 인터뷰가 끝났습니다. 오래 붙잡기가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서 짧게 이야기해봤는데 솔직히 K two 이야기를 자세히 알 수는 없었습니다. 다 <laughs> 저 때문입니다. 까북님에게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서 이것저것 묻다 보니 나중에 시간이 없어서 정작 K two는 조금밖에 죄송합니다. 이번 영상은 실패네요. K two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 번 더 구체적으로 알아봐야겠고요. 제가 원래 영상마다 그림 하나씩 그리니까 이번에는 감사한 마음에 까북님을 그려볼까 했는데 까북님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인스타 댓글로 약속한 게 있었습니다. 대충 이런 내용이었죠. 저 좀 그려줘요! 그러면 성남 승격하면 그려드릴게요. 근데 올해도 성남의 승격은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림 대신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리액션 영상을 찍어보면 괜찮겠다 싶어서 영상통화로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실패네요. 영상통화를 했는데 소리 녹음이 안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대충 어떤 반응이었냐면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뭐지? <laughs> 어, 와우. 헐, 어, 친, 와, 쩐다. 한별님, 이거 일억에 살게요. 예, 까북님, 내일까지 입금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까북님의 다양한 K리그 콘텐츠 활동 팬으로서 응원하겠습니다. 제목은 꼬꼬님, 까북님 했으니 제반님만 남았네요.